지진이 일어났다. 이때 나는 지진이 일어난 줄도 모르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편안하게 누워있던 강아지가 벌떡 일어나더니 짖기 시작한 것이다. 너무 깜짝 놀라면서 크게 짖길래 나도 덩달아 놀랐다. 여태껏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짖음이었다. 평소 초인종이 울리거나 택배가 오면 짖기도 하는데 그것보다 훨씬 크고 뭔가 급박하다고 해야 하나? 감정이 실린 것처럼 엄청 크게 끊임없이 짖었다. 보통 kennel에 들어가면 잠잠해지는데 오늘은 마치 분을 못 삭이는 것처럼 kennel 안에서도 짖어서 진짜 이상했다. 현관에 나가봤는데 택배도 없었고 누가 온 것도 아니었다. 개는 몇 분 뒤 진정했다. 나중에 핸드폰을 보니 개가 짖었던 그 시간대에 지진 알림이 와 있었다. 규모는 이 점 구밖에 안 된다. 규모 이 점 구면 지진계에 의해서만 탐지가 가능한 정도고 사람은 잘 느끼지 못한다고 한다. 나 역시 지진이 일어난 줄도 몰랐다. 그 시간에 개가 이성을 잃고 짖은 걸 보면 설마 지진을 감지한 것일까? 이렇게 약한 지진인데도 감지했을까? 개가 지진을 미리 느낀다는 얘기는 마치 미신처럼 들린다. 하지만 오늘 유례없이 짖은 강아지와 마침 그때 울린 지진 알림이 우연이었을까? 개들은 사람보다 훨씬 뛰어난 청각과 후각을 갖고 있다. 냄새는 사람보다 이만 배 정도 잘 맡고 소리는 다섯 배 정도 잘 듣는 데다가 훨씬 높은 음역대까지 듣는다고 한다. 완전 초능력이다. 이만하면 약한 지진이더라도 정말 감지할 수 있을 것 같다. 만약 다음에 지진이 일어난다면 개가 알려줄 테니 안심해도 되겠다.